자, 시청자 여러분, 성신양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5월 2일 2시 21분이고 내일부터 연휴죠. 그래서 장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존나게 재미없어요. <laughs> 일단 저희가 매수가를 잡았던 9,000원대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고 특별한 움직임이 없는데 연휴 동안의 뉴스에 집중을 해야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해 주시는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저희가 이미 매수를 진행했으니까 매도에 대한 타점 보내드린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신양회를 매수한 명분이 뭡니까? 라는 질문하면은 이제 옆구리에다가 갑자기 지나가던 괴한이 야, 성신양회를 네가 왜 매수했어? 이유를 대지 못하면 넌 죽는다! 얘기해도 바로 얘기할 수 있죠. 이 새끼야, 개헌 관련돼가지고 행정도시 이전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정도는 명분을 확실하게 갖고 있으니까 종목을 매수하는 주식 트레이더가 됐다는 뜻입니다. 근데 일단 요거 관련돼 가지고 개헌 관련된 내용인데 이게 저희 시청자분들과 저희 구독자님들은 수준이 높으시니까 뭐 굳이 설명드릴 필요가 없겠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층에서 30대 초가 생각보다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희한하게 점점 늘어나고 계시긴 한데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서 그런가 하여튼간에 이제 폭이 좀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개헌 관련돼 가지고 얘랑 뭔 상관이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세종시로 이제 행정도시를 옮긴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헌법에서 규정한 수도에 대한 개념을 조금 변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헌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세종시로 옮기는 것 자체로 지금 보면은 이재명이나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종시로 아예 그 대통령실을 옮기겠다, 뭐 국회의사당도 옮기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고, 국힘 쪽에서는 지금 사실 한동훈 얘기를 들어보면은 내용이 그거죠. 제2 집무실을 만들고 단계적으로 이제 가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약간 세종시로 이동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느 정도 지금 당과 당과 보수와 진보 사이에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책적인 얘기를 할 때 저는 저의 정치색을 항상 다 없애버리고 오로지 주식 관련된 입장에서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자리로서는 지금 이게 통합 차트긴 한데 이거를 한국거래소로 바꾸면은 지금 정확하게 20선이거든요. 얘도 지금 20선에 걸쳐 있긴 한데 한국거래소도 지금 정확하게 20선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단기 이평들, 얘 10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꺾이기 전에 얘가 5선도 꺾어가지고 올라가 준다 그러면 좀 아주 그림이 이쁠 것 같은데, 물론 세력주니까 세력이 어떻게 핸들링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성신양회를 우리가 매수한 명분 플러스 세력주의 조건 2번을 지금 현재 이행 중이다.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뉴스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얘를 매수했던 명분 자체가 뉴스가 없으면 못 가요. 안 그래요? 정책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얘가 내용이 안 나오면 절대 못 가겠지. 그죠? 뭐 지금도 이재명 관련돼 가지고 어저께 선고 관련돼서 파기환송이 나왔잖아요. 뭐 대법에서 파기환송이 나왔고 2심을 다시 해라, 너네 무죄라고 했던 거 아닌 것 같아 라고 했지만 2심을 다시 하고 대법원에 다시 가서 다시 선고가 나오려면은 한 달이 넘게 걸리기 때문에 실제로 이재명의 파기환송에 관련돼 가지고 대통령 선고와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지금, 저는 변호사가 아니니까 다 찾아봤죠. 그렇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취임 전에 선고가 나온다 그러면 뒤집어지는데 이렇게 되면은 당선 취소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할래나? <laughs> 모르겠습니다. 세금을 그렇게 낭비하고 싶지 않건데 우리 세금인데, 어? 그죠? 그래서 일단은 좀 체크해 봐야 될 게 연휴를 왜 봐야 되냐면 내일부터래. 내일 국민의힘에서 또 전당대회가 있죠. 한동훈이냐 김문수냐. 뭐 지금 한동훈이 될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지금 또 한 명 한덕수가 지금 오늘 사의를 했습니다. 어저께 사의를 했고 무소속으로 지금 개헌 관련된 내용을 했거든요. 네, 오늘 오전 10시 반에 개헌 공약으로 이제 대통령 출마를 이렇게 했다. 뭐 무소속인 것 같고 나중에 추후에 이제 국힘이랑 해가지고 단일화를 할지 안 할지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그러니까 출마를 해가지고 어그로를 좀 나눠가지고 보수표를 좀 끌어모은 다음에 단일화를 하는 게 한덕수의 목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 제 느낌은 그래요. 근데 일단은 개헌 관련된 공약을 내용이 나왔고 먼저 그 내용에서 세종 관련된 내용이 없으니까 저것도 이제 개헌이라고 했지만 대통령 임기 관련된 개헌이기 때문에 세종 관련된 내용이 없으니까 오늘 이렇게 조용한 거고, 그렇다는 거는 지금부터 연휴에서 이런저런 정책적인 내용이 나올 겁니다. 지금 확인해 봤을 때 5월 18일부터 해가지고 대선 토론이 있거든요. 경제적인 스토리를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사회, 그 다음에 정치적인 대부분의 것까지 해가지고 5월 18일 해서 27일까지 대선 토론이 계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5월 18일이니까 아마 지금 5월 초부터 해서 공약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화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지금 공약책, 원래는 그 아시죠? 그 대통령 선거 공약 관련된 공약책도 나오는 거, 그 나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하지만 뉴스, 후보들의 말말말로 해가지고 계속 체크를 하면은 성신양회를 가져가는 명분의 지속성이 살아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이전에 2004년인가에 아마 그 개헌이 처음으로 대두가 됐을 겁니다. 근데 항상 이제 말씀드렸지만 유라테크부터 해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종목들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계룡건설부터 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계룡산업이라고 계속 그랬더라고요. 네, 계룡건설 그리고 성신양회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세종시에 땅이 있거나 세종시가 주소지인 애들이 움직이는 건데, 아무튼간에 연휴 동안에 나오는 말말말로 인한 뉴스 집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관련돼 가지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 건데, 제가 성신양회를 가져가는 세력주의 조건 1, 2, 3번 말씀해 드렸지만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를 테니까 요거는 무조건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관련돼 가지고 설명해 드리고 중요 요점 정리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건 1, 2, 3번 아시겠죠? 지금 이거 한국거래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노란색 표시가 이거밖에 없는데 일본 캔들 1000억 이상 거래대금 나오는 애들인데 통합으로 보면 이틀입니다. 그래서 일단 수급이 들어왔다는 건 확인됐다. 무슨 얘기냐? 개헌 관련돼 가지고 조건 3번이 노출되면서 조건 1번 수급이 들어왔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지금 이거를 다시 소화하기 위해서 다시 조건 2번 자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부분이 지금 여러분들과 저가 처해 있는 자리입니다. 아무래도 정치적인 영향이 워낙에 크게 들어갈 종목이기 때문에 정치 얘기를 항상 안 할 수가 없는데, 뭐 정치세 뺐다는 거는 다 체크를 했으니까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래도 지금 국힘이 아니라 국회에서 지금 과반수가 지금 민주당이죠. 거기다 한덕수가 사퇴를 했지. 그 다음 최상목도 사위에 대한 탄핵 관련된 거를 수리를 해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행이잖아요. 지금 누구야 이름도 기억 안 나. 하여튼 그 사람이 이제 하게 되는 건데, 국회에서 지금 뭔가 처리가 된다고 했을 때 가장 이제 민주당 쪽에서 세종시 관련된 내용을 얘기를 하면 그게 아마 기폭제가 될 것 같고, 보수 진영인 국회임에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는 제2집무실이기 때문에 국회로 옮긴다, 대통령 집무실을 옮긴다는 민주당의 얘기보다 조금 덜 세죠. 그래서 성신양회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글쎄요, 어떻게 공약을 정리를 해서 어떻게 맞붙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앞에 들어왔던 이 셌던 걸 보면은 충분히 여기 어디야 위에까진 가야 되거든요. 제가 선을 그어놨던 게 18,000원까지밖에 안 그어놓긴 했는데, 재료에 따라서 조건 3번이 어떻게 노출이 뉴스의 형태로 뜨는지 그거를 봐야 될 것 같고, 이걸 통해서 이걸 단기로 가져갈지 아니면 슈팅 나왔을 때 비중을 50%만 정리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를 진행할 것인지 그런 거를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처음에 들어갔던 목적은 단기적인 거였는데 지금 자리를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면서 세력주의 조건 2번을 만들어주는 게 보이기 때문에 눈에 뻔하게 관련된 뉴스를 확인하면서 핸들링할 수 있으면 핸들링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룡전설 같은 경우도 추세가 안 무너지고 있거든요. 원래는 계룡건설을 제가 영상으로 하려고 그랬었는데, 성신양회를 때문에 성신양회 계속 가야죠. 하여튼 얘가 쉬는 날 얘가 갈 겁니다. 얘가 빠진다 해가지고 얘도 더 이상 빠질 것 같지는 않고, 하여튼 그래서 저희 연휴 동안 뉴스 집중해 볼 거니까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도 세종시 관련된 뉴스가 나오게 되면 이거는 과연 성신양회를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재료인가 아닌가, 그런 거 저랑 같이 함께 생각해 보시는 타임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해 주신 구독자분들한테 수급대장의 타점, 제 타점을 공유해 드린다는 거. 돈 받는 거 아니고요. 가입비 없고요. 멤버십 가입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구독자 하시면 되니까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거 타점 받으시고 다른 종목도 타점 같이 받으실 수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성신양회 이번 연휴 동안에 좀 좋은 뉴스 가지고 다음 주에 나이스한 매도 타점 나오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